유월 이십육일 두 시 사십 분 인천에서 출발하시는 거고 도착은 세 시간 전에 인천공항 도착해 주시면 되세요.
아, 네.
제일 좋은 숙소 <laughs> 가실 예정이신데 버클리 시티 아파트먼트 여기 네, 영문 예방접종 증명서라고 발급이 가능하신데 요거는 저희 링크를 저희 쪽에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음, 네.
카톡으로.
어, 네네.
거기서 집에서 자택에서 다운만 받아주시면 되시거든요.
음,
카카오 채널에 검색을 하시면 스마트리라는 업체가 있거든요.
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유심히 자택으로 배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들 요렇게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으세요.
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뭐 우버 부른다던가 그럴 때도 많이 사용하시니까 의약품 뭐 드시는 약 있으시면 챙겨가 주셔도 되시고 선물은 선택사항이세요.
음, 어, 네네. 아, 네. 음,
친구들 사귈 때 뭐 쓰인다 되어 있는데 하셔도 되시고 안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음, 네. 음,
생활용품에 화장품, 치약, 칫솔 이런 것들 다 챙겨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경이라든지 렌즈가 비싸요, 다른 나라는. 그래서 대부분 좀 양을 많이 해서 챙겨가시긴 하거든요.
음, 네.
저희가 가시는 쪽이 캘리포니아 쪽이시거든요.
네네.
낮이랑 밤이랑 일교차가 심하긴 하실 거세요.
음, 네.
그래서 겉옷도 같이 챙겨가 주시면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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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댑터가 저희 나라랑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선물로 드리긴 할 건데요.
아, 오.
멀티 어댑터 해서 한번 종로유학원 되어 있죠.
음. <laughs> 굿즈인데, 굿즈.
<laughs> 깨알같이, 깨알같이.
음,
네. 사십육 킬로그램까지 위탁 수화물 맡기실 수 있고 기내에는 캐빈에는 십 킬로그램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제일 일반적이긴 하세요.
음, 네. 음, 네.
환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많이 하지는 않으시거든요.
음, 아,
카드를 더 많이 사용하시고 팁 같은 경우에도 카드 사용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현지에서 사용 가능한 카드들이 뭐 비자나 마스터나 뭐 아메리카 익스프레스나 카드사들이 있어요.
음, 음, 네.
하나 정도 또는 두 개 정도 챙겨가 주시면 되세요.
네.
입국 심사대로 가시거든요.
네.
입국 심사대 직원한테 여권을 보여주시고 제일 필수인 게 이 이티켓, 왕복 티켓 되어 있는 거 요거 보여주시고요.
네. 네. 음. 아, 이거 들고 가야 돼요?
들고 가시라고 말씀을 꼭 드려요, 저희는.
아,
네. 그리고 숙소 예약했던 숙소 confirmation letter가 올 건데 그거를 프린팅해서 이제 챙겨서 가주셔야 됩니다.
네. 음,
그렇게 해서 뭐 이민국 직원이 이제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너 우리나라 왜 왔니?" 이렇게 입국 시 어 맞아요.
뭐- 뭐라고 해야 돼요? 좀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예, 여학생이고 좀 싱글이고 하면 문의가 많은데 일단은 왕복 항공권으로 해서 해서 왔고 "너 우리나라 왜 왔니?"
아, 음, 음, 네. 음,
"나 카플란에서 한 이 주 정도 공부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나서 투어를 할 거야.
음, 음,
그리고 나서 나는 돌아갈 거야. 칠월 십오 일에." 요거 보여주고요.
음,
"그럼 너 어디서 머무를 거니?" 라고 하면 아까 숙소 컨펌 레터 챙겨가라고 했잖아요.
네. 네.
"나 여기서 머무를 거야. 이렇게 예약이 되어 있어."
음,
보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짐을 찾습니다.
네.
그러면 그분이 아마 밖에서 피켓 들고 서 있을 거예요. 예.
음. 근데 여기서 분실되는 경우도 있나요?
음. 짐을 분실했을 경우에는 공항에서 나오지 마시고요.
네. 네.
그 자리에서 baggage claim을 거셔야 되거든요.
아,
짐을 이제 넣었을 때 스티커 한 장을 받을 거예요. baggage라고 적혀져 있을 거거든요, 스티커에.
음, 네.
학생분들 이거를 버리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이거가 있어야지 나중에 클레임이 신청이 가능하세요.
음, 아, 네네.
키오스크 기계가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기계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입국 신고서도 작성을 할 수 있고 세관도 체크할 수 있도록 체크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거 가지고 요 여권이랑 같이 기다려서 입국 심사 보시면 되거든요. 휴대폰을 아까 그 스마텔에서 가입을 하셔야 되시고 현지에서도 가능은 하세요.
음,
아마 편의점 같은 데나 공항 같은 데 팔기는 할 거고요.
음.
한 달 사용권 같은 경우가 뭐 오십 불 뭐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거든요. 예, 구매하실 수도 있으세요.
아, 네.
저희 이제 진행하시는 게 apartment로 이제 진행하시는 거고요.
음,
그냥 자취의 개념이고 내 물건은 내 거는 좀 챙겨가야 된다.
음,
호텔 같은 개념은 아니다. 뭐 요런 것들이고요.
음,
우리가 이제 진행하시는 집이 아마 도보로 이십 분 정도 아마 되실 거고요.
네.
홈스테이는 버스를 탑승하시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려요. 단점은 비싸다.
어,
<laughs> 비싸다. 하지만 모든 것들 다 편리하고 예, 예.
음, 요즘 치안이 너무 안 좋다 해가지고, 그, 홈리스들이 길거리에 되게 많잖아요.
어, 어. 어, 홈리스 맞아요. 뭐 예.
숙소에서 그 학원까지 가는 길이 안전한지 궁금했었거든요.
음. 아, 그러시구나.
네, 네,
그러면 저희가 물어보고 카플란 쪽에 여쭤본 다음에 안내 한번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비자가 이스타 비자로 진행하시는 거고요.
네.
비자는 저희 쪽에 신청을 한 다음에 이스타가 approval 승인이 되면 레터를 전달을 해드릴게요.
음,
공부는 그래도 한 삼 개월 정도로 해서 일반 영어 과정으로 연수는 가능한 일은 하실 수 없으셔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출석률 유지를 하면 certificate라고 해서 수료증이 아마 제시가 될 거고, 그래서 이제 레벨 테스트를 받고 학생분의 국적에 따라서 오전반으로 배정이 될 수도 있고 오후반으로 배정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음, 네. 아,
아침이라서 못 일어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드시면 거기 선생님한테 요청을 하는 거예요.
네.
오후반에 혹시 자리 있으면 바꿀 수 있나요?
음,
나머지는요, 마약 안 하실 거잖아요.
당연하죠.
보이스피싱이 가끔씩 일어나긴 하는데 다들 주의는 해주셔서 요것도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유학생 보험은 저희는 여행자 보험으로 가입을 해서 가실 건데 아마 일에서 이만 원 정도 되고요. 인터넷으로 가입하셔도 되시고 저희 통해서도 가입은 가능하세요.
음.
해외 지사가 저희 샌프란시스코 지사가 있어요. 그래서 카톡 아이디 한 번 더 말씀해드리고 나중에 친구 맺어주시면 되세요.
네. 음.
그래서 오늘 날짜랑 이름 적고 서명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출국 오티란 해외 출국을 앞둔 수속 학생에게 해외 생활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해주는 시간입니다. 네이버에서 종로유학원을 검색하고 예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국 오티를 누르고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OT 날짜가 확정됩니다.